안녕하세요. 풍각쟁이 산중취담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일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달마산을 찾았습니다. 지금은 한낮 12시 마봉리 주차장에서 출발해 달마고도를 따라 도솔암, 떡봉, 문바위 그리고 달마산 정상까지 오른 뒤 미황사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8.4km 약 6시간 코스입니다.
달마고도 쪽으로 갑니다. 도솔암 달마고도.
그런데 오늘은 폭염특보가 내려진 찜통더위, 큰 숲도 계곡도 없는 달마산은 그늘이 귀한 산이니 생수는 필수입니다.
도솔암 350m 우측 여길로 갑니다. 참나무 삼거리네요. 약간 우측 직진한 도솔암 250m. 이 길이 경사가 좀 심한데 나무 그늘 숲속이라서 좀 편합니다. 여기서 잠시 앉아서 물 한 모금 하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산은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북평면에 걸쳐 있는 해발 약 489m입니다. 남도의 금강산이라고도 불릴 정도로 기암절벽이 공룡등처럼 울퉁불퉁하고 그 능선은 단순하지 않고 정상으로 이어지는 재미있는 코스를 따라가다 보면 멀리 바다 그 다도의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억새, 상록수, 바위가 조화를 이루는 장관도 아주 장관입니다. 또 유명한 미황사라는 절이 있는데 통일 신라시대 749년 의조 스님이 창건한 사찰입니다. 우리나라 육지의 최남단에 있는 절이고 749년 어느 날에 그 바다에 이상한 돌배가 나타났는데 의조 스님과 제자들이 목욕 재개하고 바다로 나가자 그 배가 땅에 닿았고 그 배 안에는 거민이 있었답니다. 경전과 불상들, 화엄경, 법화경, 비로자나불, 문수보살, 보현보살 등 이런 것들이 잔뜩 실려 있었고, 그런데 그날 밤 꿈에 그 거민이 나타나 원래 금강산의 불상들을 모시러 가는 중인데 자리가 없어서 돌아가던 길이었다. 여기가 인연이 있는 땅 같아 멈췄는데 불상들을 소에 싣고 소가 멈추는 곳마다 절을 세워라 이렇게 했대요. 아유, 목표가 많네요. 그래서 실제 소가 멈춘 곳에 통교사, 마지막에 누운 곳에 미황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도솔암 다 왔네요.
오후 1시 도솔암에 왔습니다. 어마무시하네. 우와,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드네요.
도솔암은 달마산의 가장 정상부에 있어 구름이라도 끼인 날이면 마치 구름 속에 떠있는 듯한 느낌이 새로운 성경의 세계에 와 있는 듯 느낌을 갖게 한다. 석축을 쌓아 올려 평평하게 만든 곳에 자리 잡은 도솔암은 마치 견고한 요새와도 같다. 이곳 도솔암에서 50m쯤 아래에 1년 내내 물이 마르지 않는 샘인 용담이 있다. 바위산의 산 정상부에 샘이 있다는 것 자체부터 신비함을 느끼게 하는데 미황사를 창건한 의조 화상이 돌을 닦으며 낙조를 즐겼다는 것이다. 달마산 정상은 절반인데 도솔봉 표시가 없었어. 여기가 도솔봉 아닌가 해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도솔암에 올라 바라본 다도해와 암릉의 모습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곳이 신선이 사는 세계라 해도 믿을 만큼 아름답고 신비로운 풍경이에요. 도솔암에 올라서니 바다와 하늘이 맞닿은 저 멀리 다도해의 섬들이 구름처럼 흩어져 있습니다. 고요한 수평선 위로 번지는 빛과 섬의 실루엣. 그 풍경에 마음은 어느새 잔잔한 호수처럼 가라앉습니다. 아, 신선이 살 곳이 있다면 바로 여기가 아닐까. 문득 그런 상상이 피어오릅니다. 그 감탄 속에 계획에도 없던 도솔봉까지 욕심을 부려 가보았지만 길을 찾지 못하고 결국 되돌아오는 알바를 하고 말았습니다.
도솔봉은 아씨, 도솔봉 가는 길 봉 못 찾았네.
찜통 더위 속에 시간과 체력까지 허비했지만 그래도 풍경은 너무나 멋졌습니다.
도솔암에서 달마산 정상까지는 3.9km입니다.
중간중간 줄타기 구간도 꽤 많습니다. 스틱은 접어야 하고 땡배튼 피할 것도 없고 마치 군 시절 유격훈련이 떠오르더군요. 그래도 다도해의 시원한 풍경이 무더위를 잠시 잊게 해주는 힐링 포인트였습니다.
달마산 3.05km. 너무 더우니까 오르막 조금 올라가도 기진맥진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달마산 정상까지는 약 한 2.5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가다가 도저히 뜨거워서 나무 그늘에 조금 쉬었다 갑니다. 안개. 2시 54분 떡봉에 왔습니다. 저기 달마산 정상이 보입니다. 너들길 속도가 안 납니다. 달마산 정상까지 2.8km 남았네. 귀래봉이라고 하는데 와, 멋있네 진짜. 그 주변 다도해 또 멋있고, 아, 또 로프 타고 가네.
달마산 정상까지는 1.6km, 대밭 삼거리는 300m, 하숙골재.
달마산의 등산로는 큰 나무 그늘이 거의 없어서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체력 소모도 만만치 않습니다. 생수도 금방 바닥이 보이기 시작해 걱정이 되더군요. 게다가 짧은 거리지만 up down이 많고 암릉과 너덜길이 이어져서 시간이 생각보다 훨씬 더 걸립니다. 하지만 공룡등처럼 솟은 암봉과 사방으로 펼쳐진 바다 풍경에 감탄하느라 발걸음은 자꾸 느려지네요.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섞는 줄 모른다는 말이 절로 떠오릅니다.
예, 저게 이제 달마산 정상 같아 보이네요.
이야, 가슴이 뻥 뚫리네.
줄. 무슨 바위일까? 오후 4시 대밭 삼거리 왔습니다. 바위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통과하겠습니다. 달마봉 정상을 향해 갑니다.
암봉의 능선은 마치 한 폭의 수묵화처럼 펼쳐집니다. 굽이치는 암릉 위로 간간이 불어오는 바람 속에서 세상은 잠시 멈춘 듯 내 발걸음마저 조용해집니다. 울퉁불퉁 솟은 바위마다 오랜 세월의 흔적이 깃든 듯 신비롭고 능선은 휘갈린 붓질처럼 부드럽고도 힘차게 이어집니다.
작은 금샘이 이 근처에 있다는데, 가서 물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 갈증이 너무납니다. 작은 금샘, 여기서 10m 지점 내려왔는데 뭐 숲풀 속에 찾을 수가 없네요. 작은 금샘 못 찾고 다시 돌아옵니다. 달마산 정상, 600m 남았습니다. 이것도 문처럼 생겼네. 아이고야. 맞죠? 걸어온 길. 와, 정말 아름답네요. 바위줄. 이 줄. 4시 49분, 문바위재 작은 금샘 삼거리 왔습니다. 달마산 정상 500m 남았네요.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힘드네. 줄 잡고 간다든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Sign me up, about the people
이게 이제 문바위인가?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달마산 정상을 500m 앞두고 비경과 더위에 정신 팔렸는지 길을 잘못 들어 하산 방향으로 한참이나 내려가 버렸습니다.
just come share
트랭글 지도를 확인해 보니 방향이 완전히 엇나갔네요.
아, 이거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정상 가는 길이 맞나?
6시까지 미황사 주차장에 버스를 타지 못하면 땀에 쩔은 상태로 객지에서 밤을 보내야 할 상황. 그 생각에 초인적인 힘이 솟구쳐 정상을 향해 다시 전력 질주. 그래서 겨우 정상 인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후 5시 반에 하산합니다. 미황사 주차장까지 30분 안에 가야 되는데 오늘 알바를 너무 많이 했네.
1.8km를 뛰다시피 내려가 결국 아슬아슬하게 버스를 탈 수 있었습니다. 미황사 앞을 지나며 아쉬운 마음만 담아갑니다. 소의 울음이 아름답다는 전설을 가진 그곳, 다음에는 꼭 시간을 내어 천천히 들러보겠습니다. 백대 명산 달마산, 전설과 기암괴석, 다도해의 절경이 어우러진 더위와 실수로 길을 잃고 허둥대기도 했지만 그만큼 더 기억에 남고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풍각쟁이 산중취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